민주당 3선 국회의원들이 윤석열이 파면되어야 할 101가지 이유를 담은 백서를 만들었고 오늘 이 백서를 민주당 원내 지도부에 전달했습니다. 경제 파탄, 외교 참사, 평화 위협, 인사 참패, 재난안전관리 실패, 비상식적, 비효율적 국정운영 및 각종 게이트 등 총 11개 분야 101가지 윤석열 정부의 대표적 실정에 대해 정리했습니다. 백서를 준비하면서 비상계엄이 아니더라도 윤석열이 파면되어야 하는 이유는 차고 넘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출범하지 말았어야 할 태생적 파면 정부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 백서가 민생을 위태롭게 하고 민주주의를 위협하고 대한민국을 흔드는 일에 경종을 울렸으면 합니다. 윤석열과 함께 대한민국을 이 지경으로 만든 동조자들에게 엄중한 경고가 되길 바랍니다. 윤석열은 법리적으로나 내용적으로나 당장 파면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피와 땀으로 만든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지키는 유일한 길입니다. 헌법재판소의 현명한 판결을 다시 한번 촉구하는 바입니다. 끝으로 예결위원장으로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체 조사한 여론조사에서 국민 70%가 추경이 필요하다고 응답했습니다. 그런데 정부는 국정협의체 차원의 가이드라인을 언급하면서 벚꽃 추경에 뜨뜻 미지근한 태도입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민주당은 이미 민생 회복과 경제 성장을 위한 35조 추경 편성안을 발표했습니다. 그 이상 어떤 가이드라인이 필요합니까? 이제는 국정협의체의 한 주체인 정부가 안을 내놓을 차례입니다. 기재부가 정치권이 만든 안에 첨삭을 하겠다는 오만한 생각이 아니라면 안을 조속히 제시하십시오. 예전에 5월, 6월을 보릿고개라 했습니다. 벚꽃 추경이 없다면 70년대 사라진 보릿고개가 다시 올 수도 있습니다. 정부는 벚꽃이 필 때까지 추경안을 국회에 제출해 주십시오. 예결위는 벚꽃이 질 때까지 조속한 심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여야정이 한마음으로 찬란한 추경의 봄을 만들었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